그 고우스님께서는 이제 불교와 간화선 그 공부하시는 분들에게 성철스님 백일법문이 최고의 불교 입문사라고 하시면서 백일법문을 보고 부처님 깨달음이 중도용기라는 것을 확실히 이해해서 정견을 세우고 참선하라고 강조하셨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주시죠.
그 지금 앞에서 우리가 이제 고우스님 도반인 활성스님이 이제 초기 불교, 초기 경전, 남방 수행의 전통을 그 중시하시고 거기에 대해서 전문적으로 뭐 스님들을 학비를 대서라도 남방에 유학도 시키고 이렇게 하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런 그거와 마찬가지로 고우 스님께서도 이제 당신이 그런 수행 체험은 수행 체험이지만 이론적인 그런 보편성에 대해서 끊임없이 이제 확인하고 점검하는 그런 공부의 입장을 가지셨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이제 성철 스님 선문정로를 보시고는 당신의 견처하고 합일이 되는 대목을 이제 발견했던 거고, 그 선문정로 뒤에 이제 나온 책이 성철 스님 백일법문이거든요. 성철 스님 백일법문은 1992년에 나왔습니다. 그래서 고우 스님이 상당히 안목이 정립된 뒤에 백일법문이 나오니까 아마 그 성철 스님 그 시봉하시는 원택 스님, 원순 스님 같은 분들이 고우 스님께 백일법문을 보냈던가 봐요. 그래서 그 고우 스님 그 백일법문을 보니까 이 백일법문이 어떤 책이냐면 초기경전, 즉 팔리어 남전 대장경과 한문으로 되어 있는 북전 한문 대장경, 대성경전, 선어록을 성철 스님이 싹 회통을 치면서 이 백일법문을 설해놨다는 걸 발견하게 된 거예요. 당신이 이제 그 후일에 말씀하신 걸 들어보면 이 백일법문이 설해진 게 1967년 동안거인데 그때 당신이 67년 동안거 때 해인 총림에서 김장까지 다 준비해가지고 그 총림에 방부를 들여가지고 그때 이제 공부를 처음으로 성철 스님 문화에서 공부하려고 할 인연으로 딱 결심을 했는데, 이분이 운이 안 좋게도 갑자기 그 화란 스님이라고 당신 이제 많이 의지하던 그 형님뻘 되는 스님이 해인 총림까지 찾아왔더래요. 와가지고는 뭐라 하냐면 당신 그 보고 저 향곡 스님이 찾는다고 우리 같이 묘관음사 가서 향곡 스님 문화에서 같이 공부하자고 그러더라는 거예요. <laughs> 그 당신은 방부도 들여놨고 김장까지 다 했는데 이제 그냥 정진만 하면 되는데 사형벌 되는 분이 일부러 그까지 찾아오고 또 향곡 스님 찾으신다 그러니까 방부를 빼가지고 결국은 이제 묘관음사를 간 거예요. 만약에 성철 스님이 그때 백일법문을 한다 그랬으면 당신이 안 갔을 거라고.
그러니까 뭐 어디 가나 사는 건 똑같다고 생각해가지고 이제 묘관음사 가는 바람에 백일법문을 못 들었대요. 나중에 해제 때 법전 스님이 오셔가지고 이제 그 묘관음사에 오셔가지고 백일법문을 했다는 얘기를 듣고는 굉장히 당신이 안타까워 속상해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후일, 그러니까 백일법문을 했다는 얘기는 들었지만 이제 후일 책으로 나온 걸 보는 건 처음이니까요. 92년도에 그 보시고는 고우스님이 굉장히 공감을 했다는 거예요. 아, 이 책은 팔만대장경을 엑기스를 모아놨는데 그거는 이제 성철 스님이라는 분이 깨달은 입장에서 이거를 회통을 쳐놨으니까 훨씬 더 불교 입문서로서는 이만한 책이 없다. 더구나 남전 그 팔리어 초기 경전과 이 북전 산스크리트 한문 경전을 대조해가면서 초기 경전과 대승경전 선어록을 쭉 이렇게 하면서 모든 불교의 근본이 중도라는 거를 이제 회통해 놨는데요. 여기서 이제 고우 스님께서 저인데 이제 주신 말씀이 있는데요. 저도 이제 2002년에 고우 스님 처음 뵀을 때 스님 법문을 이렇게 딱 들어보니까 내가 그동안 들어봤던 스님들이나 또는 이제 교수님들 강의와 이분은 전혀 다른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고우 스님은. 그래서 내가 첫 만남에서 아, 이분의 공부를 내가 좀 해야겠구나 하는 마음을 딱 결심을 하고, 스님, 제가 스님 말씀대로 공부를 좀 새롭게 한번 해보려고 그러는데 어떤 책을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됩니까? 이렇게 여쭈었더니 고우 스님께서 성철 스님 백일법문을 딱 꺼내놓으신 거예요. 그때는 이제 상하권으로 나왔습니다. 그걸 딱 내놓으시면서 그걸 주시면서는 여기 상하권이 있는데 이 하권 볼 필요 없다 그러시면서 상권에 불교 근본 사상이 있는데 요 근본 사상이 초기 경전을 이제 요약을 해놨다는 거예요. 요거를 읽고 부처님 깨달음이 생멸 연기가 아니고 중도 연기라는 것을 확실히 이해를 하면 그러면 불교에 대해서 바른 안목이 서고 모든 팔만대장경을 보더라도 막힘이 없을 거라고 저희한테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신기하잖아요. 그래서 그 말을 지금도 생생하게 기억을 하는데 책을 가져와 읽어보니까 너무 어려운 거예요. <laughs> 저도 책 좀 봤다는 사람인데 너무 어려운 얘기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두 번 참고 두 번, 세 번쯤 읽으니까 조금 이해되고 다섯 번쯤 읽으니까 대강은 알겠더라고요. 그런데 여전히 생멸 연기와 중도 연기 차이가 구분이 안 됐어요. 근데 이제 제가 그러고 참고 이제 10번쯤 읽었을 때 그 중도 연기가 이해됐어요. 중도 연기가 이해되는 건 뭐냐면 생멸 연기는 뭐냐면 지금 남방에서 대체로 이 부처님이 연기법을 깨달았다는 것은 남방이든 북방이든 다 인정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그 연기법을 지금 남방이나 이 대승교학을 하는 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대체로 이 연기를 생과 멸이 있다고 보는 거죠.
태어난 게 있으니까 멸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생과 멸을 있다고 보고 끊임없이 생사윤회하고 생멸하는 현상을 연기로 해석하는 것이 생멸연기관이라면, 이 대승과 부처님이 이제 근본 깨달음은 그런 생멸 연기를 깨달은 게 아니라 일체 만물이 그대로 깨달아져 있다는 중도 연기로 이 부처님이 깨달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나 우리 조현 기자님이나 교회 다니는 분이나 성당에 가는 분들이나 돈오돈수하는 분이나 돈오점수하는 분이나 모든 우주 만물이 중도 연기로 그대로 본래 완전하게 존재한다는 견해가 중도 연기관이에요. 근데 이게 이제 생과 멸이 있다, 생사윤회한다고 보면은 생사가 있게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양변에 떨어지죠. 근데 요게 이제 생멸윤회관인데 생멸연기관은 방편이고 부처님이 깨달음의 근본 자리는 중도 연기다는 견해거든요. 그래서 이제 처음에 부처님이 중도를 깨치고 이제 초전법문경에 보면 중도를 설하는데 못 알아들으니까 팔정도를 얘기하고 팔정도를 못 알아들으니까 사성제를 얘기를 하거든요. 마찬가지로 부처님이 깨달음의 근본은 중도 연기인데 그걸 이해를 못하니까 이해를 돕기 위해서 생과 멸로 연기를 관찰하는 생멸 연기법을 설해주는 것은 방편이다. 그래서 고우 스님께서는 이제 법은, 진리는, 부처님 깨달음은 중도 연기고 우리 이대로가 본래 깨달아져 있다는, 깨달음이 갖춰져 있다는 그런 견해고, 그 다음에 그걸 이제 바로 이해 못하는 사람에게는 달을 보는 손가락, 진리를 보는 방편 차원에서 생멸 연기관을 팔만대장경에 설법한 것이다. 이렇게 보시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가 그 뜻을 이해하고 이 백일법문이 정말로 저도 이제 그 이해하고 난 다음에 이 백일법문 보니까 고우스님 가르침이 이제 그 방편이 굉장히 수승했다는 걸 알게 됐고, 불교는 팔만대장경이 있으니까 너무나 어렵잖아요. 여기엔 이 경전에 이런 얘기하고 저 경전에 저런 얘기하고 있는데 이 백일법문은 다행히 그거를 딱 엑기스를 모아가지고 그걸 중도 연기로 회통을 딱 쳐놨기 때문에 어렵더라도 백일법문을 자꾸 읽어가지고 중도 연기를 바로 이해하면 불교의 깨달음 세계, 중도 연기를 바로 이해하게 되면 바른 안목이 서고, 바른 안목이 서면은 나와 우주 만물이 본래 완전한, 본래 부처라는 것도 이해가 되고, 그걸 이제 화두나 위파사나로 체험에 들어가는 것이 이제 불교 수행이다. 그래서 불교 수행은 정견을 갖추고 하면 다 평등하고 우열이 없다. 이제 이런 게 이제 고우 스님의 이제 독창적인 견해거든요. 이제 그런 얘기들이 사상 이론적인 바탕이 되는 것이 이제 백일법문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참선 수행하고 화두선 수행하는 것도 이제 중도 자리에 딱 그 서기 위해서, 그러니까 끊임없이 있으면 있다고 분별하고 없으면 없다고 분별하고 유무에 계속 떨어지니까 또 있는데 집착하는 또 즉심시불을 하면서 이것도 붙이고 저것도 붙이라고 있는데 집착하니까 향목스님이 비심비불 딱 쳐버리고, 그러니까 여하튼 이 분별 망상이 딱 끊어지는 자리, 그렇지 않으면은 허망한 분별 속에서 끊임없이 헤매게 되니까 그 자리에 딱 제대로 서기 위해서, 주인공 자리에 서기 위해서, 입척개진하기 위해서 청경만론을 그 자리에 딱 세우기 위해서 쓰러진 거죠.
예. 그렇죠. 그렇죠.
이제 부처님의 말씀뿐만 아니고 성철 스님의 중도 연기론도 이제 그런 중도 자리를 제대로 세우기 위해서 어떤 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그 간화선 하시는 선사들이 다른 수행법에 대해서는 이제 보통 폄하를 하고 대화 자체를 거부하는 경향이 큰데, 고우 스님께서는 상당히 열려 있었어요. 남방불교 위파사나 선사인 이제 파욱사야도를 그 마곡사 옆에 수련센터에 초청해서 저도 이제 그때 갔었는데, 파욱사야도하고 2박 3일 동안 머물면서 그렇게 대화하시고, 또 한때는 또 인도 다람살라의 히말라야 거기 달라이라마를 배웠을 때에도 일화를 이 책에도 또 소개되어 있는데 그때 일화를 좀 들려주시죠.
예. 그때 오셨죠. 예, 맞아요. 예. 그때 이제 두 가지죠. 그 파옥 사야도를 초청해가지고 이제 한 거는 2011년. 그때 이제 우리 조 기자님도 오셔서 보시고 그러셨는데 인터뷰도 하시고 그러셨죠. 그때 인연은 이제 그때 제가 일묵 스님하고 좀 아는 사이였어요. 지금 제따와나하고 이제 남방 그 팔정도 공부를 안내하고 계시는 일묵 스님하고 있는데.
일목스님도 그 성철 스님, 그 원택 스님 상자잖아요.
그렇죠. 원택 스님, 원래 이제 성철 스님, 원택 스님 상자로 출가하셨는데 공부는 이상하게 그분이 <laughs> 남방으로 가가지고 파옥 사여도인데 공부를 했어.
<laughs> 예. 경봉 스님 제자 활성 스님하고 비슷하시네.
예, 그렇죠. 예.
<laughs>
물론 이제 고우 스님께도 뵙고 그랬죠. 그런데 이제 그 저는 일묵 스님하고 동갑이고 그래가지고 서로 가깝게 이제 소통하는 사이였어요. 그래서 이제 이분이 이제 파옥 사여도 밑에서 공부를 하고 왔길래 제가 무슨 아이디어가 생각나냐면 이 간화선이라는 수행법이 있고 북방의 대표 수행법이고 남방은 이제 위파사나가 대표 수행법이니까 그러면 우리 남방과 북방의 대표 수행법 선지식을 한번 모셔서 같이 대화하는 시간을 가지면 뜻이 깊지 않겠냐고 얘기를 했더니 일묵 스님이 좋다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우리 간화선은 고우스님 모시면 되니까 뭐 고우스님이 항상 열려 계시니까요. 그렇게 하고 일묵스님인데 추천을 했죠. 남방에 위파사나를 대표하는 분을 말씀을 했더니 파옥 사야도라고 그때 이제 막 뜨고 있는 분이었죠. 그래서 좋다고. 그래서 이제 그 경비를 이제 우리가 서로 분담해가지고 공주 한국문화연수원에다가 이제 2박 3일 이제 그렇게 했는데 그때 많이들 오셨죠. 꽉 찰 정도로 왔고, 그래서 두 분이 이제 한 분은 간화선에 대해서, 한 분은 이제 위파사나에 대해서 쭉 얘기를 하시고 그러면서 이제 대담도 하고 질문도 하고 그렇게 해서 이제 고우 스님께서는 그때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늘 이제 이분이 하신 얘기인데, 간화선은 간화선이든 위파사나든 다 중도 연기를 깨닫는 거기 때문에 다른 수행법이 아니다. 목적지는 똑같다는 거죠. 깨달음이란 목적지는 다른 게 아니게 똑같은데 가는 길이 방법이 다를 뿐이다. 그래서 이제 비유하자면 우리가 북한산을 올라간다면 북한산 등산을 할 때 정상을 오르는데 북한산을 가장 시간을 단축해서 빠른 길로 가는 길이 있을 수 있고, 또 시간은 좀 느리지만 완만한 그런 능선으로 가는 길이 있다. 비유하자면. 그런데 간화선은 가장 빠른 길에 해당할 수가 있다. 근데 그 빠른 길은 빠른 길이지만 그 빠른 길을 가려면 때에 따라서는 암벽을 타고 넘을 수도 있고 그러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러려면 체력이 있어야 되고, 그죠? 힘이 있어야 되는데, 그래서 간화선은 가장 지름길이지만 힘이 좀 더 들고, 위파사나는 완만한 길이지만은 좀 천천히 가는 것이다. 그래서 가는 등산의 목적은 같듯이 간화선과 위파사나는 목적지는 같다. 다 중도 연기를 깨닫는 것이다. 다 같은 불교다. 우열이 없다. 예, 뭐 간화선이 수승하고 위파사나가 하열하는 이런 것은 염불이 하열 이런 건 전부 잘못된 견해다. 그거는 불교를 바로 알지 못한 것이다. 불교를 바로 알고 불교에 대해 정견을 갖춘 사람이라면 우열이 있으면 양변에 떨어지고 이분법에 떨어지는 거니까 그건 불교를 바로 알지 못한 것이라는 걸 늘 말씀하시면서 모든 수행법은 다 평등하고 불교 수행법이면 다 훌륭하다. 단지 당신이 이제 간화선을 얘기할 단지 간화선은 조금 빠르다. 왜 빠르냐? 그걸 알고 얘기를 하신다. 그런데 왜 빠르냐면 간화선은 우리를 본래 부처라고 본다는 거죠. 우리가 중생이란 착각을 하고 있지만 우리 본래 바탕은 본래 완전하고 본래 깨달아져 있는 중도 연기로 존재하기 때문에 본래 완전한데, 그걸 모르고 내가 중생이라는, 내가 있다, 내가 있는 게 아닌데 내가 있다거나 내가 중생이라는 분별에 빠져 있으면 본래 부처가 중생이란 분별심을 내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 중생이란 분별심을 수행해서 단박에 탁 탁 공부를 끝내는 그 순간을 이제 돈오라 그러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내가 본래 부처라는 입장에서 출발해서 본래 부처가 부처되는 게 간화선이라면, 그러니까 그거는 빠르고 느린 게 없죠. 그 자리에서 그 자리. 그래서 고우스님 그거를 원의 수행에 비유했습니다. 원과 같은 것이다. 원은 앞뒤가 없잖아요. 그랬듯이 간화선 본래 부처가 부처되는 공부다. 이렇게 하고, 위파사나나 다른 공부들은 대체로 자기를 중생이라는 그 측면에 놓고 출발을 하기 때문에 중생이 점점 점점 닦아가지고 마침내 구경각, 아라한 견성성불을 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이제 점차를 인정하는 것이라면 이제 간화선은 그런 점차나 중간 과정을 인정하지 않고 본래 부처가 부처된다 하기 때문에 이제 이름에서 빠르다고 할 뿐이지 그것이 우열은 아니다고 또 분명히 강조를 하셨거든요. 그래서 그런 차이와 특색이 있어서 이제 고우 스님은 그런 면에서는 위파사나에 대해서도 똑같은 간화선과 같은 평등한 수행이라고 존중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티베트 불교가 요즘 뭐 세계적으로 유행을 하고 티베트 불교가 유행하는 데는 달라이라마 스님의 그런 활동이 이제 굉장하죠. 그래서 이제 스님께서도 당신이 이제 그런 안목을 갖춘 난 다음에 언제인지 제가 그걸 살아계셨으면 지금 책 만들면서 물어봤을 텐데 아마 2000년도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교육이 터이고 난 다음에 직접 그 수자 스님들하고 같이 아마 다람살라를 가서 달라이라마 스님 여러 대중과 함께 이제 법문 듣는 자리에서 그 문답했던 일화를 해주셨는데 이제 달라이라마 스님이 이제 그 대개 고스님이 그러셨어요. 달라이라마 스님 법문은 인과 법문이 주로 한다. 그러니까 인과 법문은 중생이 열심히 수행하면 이제 보살이 돼가지고 보살도를 끝없이 생사윤회하면서 이제 보살행을 끝없이 해서 중생구제를 하고 자비행을 펼치는 불교를 이제 티베트 불교의 특색으로 많이 얘기를 하셨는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 달라이라마 스님 법문이 이제 굉장히 지루했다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뭐 하는데 한국 스님들이 오고 이러니까 이제 당신도 기분이 좋아서 그런지 한 시간이 넘게 이제 인과 법문을 쭉 하니까 그 듣던 한국 수좌들은 그 인과 법문이 좀 지루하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어떤 수좌 스님이 아이고 똑같은 얘기는 뭐 저리 지루하고 하는데 이렇게 했더니 예.
그러니까 이 책에 보면은 생사가 본래 없는데 뭔 소리를 저렇게 오래 해 하던.
예, 생사윤회하네.
<laughs>
그렇게 얘기하니까 그 수좌 스님들이 막 웃으니까 웃고 무슨 뜻이 알잖아요. 그러니까 달라이라마 스님이 당신은 한국말을 모르니까 대중이 갑자기 자기 말을 딱 와짝 울어버리니까 좀 겸연적이었던가 봐요. 그래서 이제 그분이 다시 정색을 하면서 불교의 핵심이 지관 아닙니까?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불교의 근본이 지관 아닙니까? 이렇게 얘기하니까 환하게 웃으면서 고개를 이제 끄덕끄덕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달라이라마 스님이 이제 고우 스님의 눈을 맞추면서 그렇게 이제 지관에 대한 공감대를 해주니까 그때부터 얘기를 이제 전혀 레퍼토리를 바꿔가지고 지관, 이제 중도 얘기를 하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고우 스님이 질문도 하고, 그러니까 뭐라고 질문했냐면 스님께서는 티베트 불교가 세세생생 태어나고 죽고 죽고 태어나고 하면서 보살도를 닦는다 그러는데 그 이제 그러면 왜 원래 생사가 본래 없는 건데 부처님은 중도를 깨친 것이고 부처님의 가르침은 생사를 해탈하는 가르침인데 왜 자꾸 생사윤회를 말씀하십니까? 이렇게 이제 질문을 했던가 봐요. 그러니까 선의 입장이죠. 그러니까 이제 달라이라마 스님이 이제 활짝 웃으시면서 이제 우리는 끝없이 보살행을 해서 중생 제도의 뜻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고스님이 그런 말씀을 들려주시면서 그 달라이라마 스님이 우리 한국에서 이 선을 하는 선법문과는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방편으로 보면은 이제 우리가 본래 성불을 강조하는 선법문과는 조금 차원이 다른 그런 인과법문을 주로 많이 하시지만, 그렇지만은 달라이라마 스님은 언행일치하시고 또 행동을 그렇게 보살행을 끝없이 자비행을 하니까 우리 한국 스님들은 웬만하면 다 인과법문은 차원이 낮다고 보면서 이제 생사일여 법문을 도리를 얘기하는데 말은 그렇게 하지만 행동이 따르지 않은 경우가 많다. 여기에 대해서 이제 고우 스님이 늘 당신이 선방에 계시면서도 안타까워하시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고우 스님도 고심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해서 고심을 많이 하시고 왜 우리 한국 선은 언행일치가 안 되고 법은 깊이 보면서도 왜 우리 스님들은 행동이 그렇게 따르지 못하는가에 대해서 많은 고심을 한 끝에 고우 스님까지 만든 대안은, 생각한 대안은 불교를 정확하게 이해해서 바른 안목을 갖추고 불교를 바로 알고 실천을 하고 수행을 하는 걸 가야 한다 해서 나온 게 이제 백일법문이나 중도 연기법을 바로 알고 공부를 해야 한다는 얘기를 대안으로 고우 스님 제시하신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보면 달라이라마 스님과의 그런 소통이나 이제 그런 견해와 장점들을 끊임없이 이제 존중하면서 우리가 안고 있는 자기 단점을 보강하려고 했던 그런 어떻게 보면 고우 스님이 열려있는 사고 그런 것에서도 안타까워하고 그 대안으로 이제 고우 스님이 스스로 당신이 늘 부단히도 이제 언행일치하려고 그랬고 또 당신이 나중에 그 금봉암을 창건하고서는 기도, 제사 불공, 또 심지어는 부처님 오신 날 연등도 못 달게 하고 오직 부처님 가르침대로 그런 수행 도량으로 만들고자 한 뜻이 저는 거기에 있었다고 보고 그런 면에서 참 고우스님 같은 분도 참 너무나 훌륭하신 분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고스님처럼 이렇게 열린 분이야말로 뭔가를 우리에게 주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저도 이제 뭐 인도도 돌아다니고 뭐 티베트도 많이 이제 인도에서도 그 히말라야 쪽 가면 티베트 불교 사찰도 많고 또 뭐 미얀마, 라오스, 캄보디아, 태국 뭐 온갖 군데를 발발거리면서 많이 <laughs> 돌아다니고 뭐 위파사나 수행도 하고 티베트 수행도 하고 해봤지만은 참 그걸로서는 이제 그걸로서 참 소중한 가치가 있지만은 또 남방불교는 그 다른 것을 한국 불교 더 이상으로 다른 걸 일체 받아들이지 않고 인정하지 않는, 또 오직 그 자기들만이 지켜온 것만이, 이것만이 부처님 당시에 그대로 이어온 것이고 다른 것은 전부 다 나중에 다 만들어진 것이다, 이런 식으로 또 폄하하는 게 있거든요.
예. 그렇죠.
그렇지만은 또 남방불교 안에 가면은 미얀마 안에서도 무슨 쇠우민 전통, 뭐 파욱 전통, 무슨 고엔카 전통 다 달라요. 보면 수행법이 엄청나게 그 안에서도 또 다를 뿐만 아니고 참 제대로 수행하면은 굉장히 위파사나 참 훌륭한 수행이지만은 요즘 뭐 현실 돌아가는 꼬락서니 보면은 전두환이 같은 인간이 지금 다스리고 있는데 세계에서 가장 불법이 잘 보존되어 왔다는 미얀마 꼬락서니를 보면은 저것이 무슨 놈의 저런 놈의 나라가 왜 불법이 하나도 정신세계를 제대로 스며들지를 못했구나, 이런 또 느낌도 들고, 뭐 티베트도 보면은 정말 제가 보기에는 그 달라이라마 같은 분은 탁월한 것을 보여주고는 있지만은 그래서 그 예전에도 다 달라이라마가 저랬던 것은 아니거든요. 참 희미하신 분도 많이, 많이 계셨고, 무슨 또 그 안에 뭐 달라이라마도 독살도 많이 당하고 그 안에 그 암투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뭘 절대시 한다는 것이 참 또 우습기도 하고, 우리 그 대승불교 전통도 그들이 말하는 것처럼 무슨 뭐 금강경이나 이런 화엄경이나 대승경전이 한 5세기 이후에 출현했다 그래서 그것을 전부 다 가짜로 치부한다는 것이 말도 안 된다고 보고, 그것을 불교의 과정에서 발전하고 성숙하고 진화했다고도 또 볼 수가 있는 것인데, 그 현실이 여법해야지 뭐 그 전통 자체가 최고고 이런 것은 그 전통이 그렇게 훌륭함에도 불구하고 지금 그걸 운용하는 사람이 엉터리면 그냥 현실이 엉터리인 것이고, <laughs> 현실을 제대로 수행하고 제대로 끌고 가는 분이 있으면 그게 여법해지는 것이고, 고우스님처럼 파옥사야도라든가 또 달라이라마 전부 다 귀를 열고 대화를 해보고, 야, 바른 불교라는 것이 뭔가 내부터 제대로 실현해보자, 이런 마음가짐이 참 소중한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